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현재 연준 파월 의장의 어, 연설이 있고 나서부터 전체적으로 가상화폐 시장들 들썩들썩이면서 양봉 전환하고 거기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가장 강하게 가장 핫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왜 이더리움 클래식이 영향을 많이 받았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들 오늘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단기 종목 위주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며 물린코인에 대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주세요.
일단 연준 파월 의장의 얘기 같은 경우는 우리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구독자 카톡방에서 다 안내를 드렸고요. 일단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주요 내용이 인플레이션은 잡는 것은 필수적이고 물가 안정을 위해서 강하게 전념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현재 기준금리 중립금리 범위 안에 있고 연말까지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인상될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경제에는 아직 긴축 효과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고 올해는 성장세 둔화가 필요하고 물가 안정 없이는 원활한 경제활동이 불가능하므로 연준이 경기 침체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며 현재 미국 경제 상황이 침체라고 볼 수 없다. 유월 연준 전망은 여전히 좋은 가이드다. 이러면서 물가 안정과 함께 경제의 연착륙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팔월 이 연설문이 나오면서부터 이제 알갓이라든가 이런 비트코인 유명한 투자자들 그리고 트레이더들 이런 모든 채널들에서 강세장을 예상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자들의 마인드가 긍정적으로 좀 변화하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가장 핫했던 코인들이 좀 더 다 흐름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이클은요, 사실 명가를 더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이클을 볼 때는 채산성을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이 이전에 중국 쪽에서 그래픽카드 물량이 풀리는 걸 보면서 왜 그럴까 했는데 뭐 미-, 비트메인에서 뭐 이런 것도 출시하면서 요런 것도 좀 해결이 어느 정도 되는 것은 있었지만 이더리움의 전환이 좀 가까워지는데 이더, 이제 와서 이더리움 채굴기가 들어온다? 요거에 대한 의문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더리움클래식 쪽으로 의심을 했는데 앤트풀 측에서 비트코인 채굴풀인 앤트풀에서 이더리움클래식 지원을 위해서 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를 진행한다라고 밝혔죠. 이거를 보니까 이제 딱 정확해졌죠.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을 밀어주겠다 라는 그런 모습이 보인 거예요. 이게 앞서 제가 채굴 얘기를 했잖아요. 사실 이더리움은 이제 채굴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돌아서야 돼요. 돌아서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고 있는 이유 중에 뭐냐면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 이더리움 클래식이 하루에 이만 구천 원을 채산성을 보일 때 이더리움은 삼만 육천 원의 채산성을 보였어요. 일일 채산성을. 근데 이게 지금 이 격차가 약 칠천 원 정도 차이가 났잖아요. 지금 이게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더리움 클래식이 평균 채산성이 이만 구천 원이 나올 때 이더리움은 삼만 육천 원이랬잖아요. 지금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삼만 이천 원이 나옵니다. 가격 차이가 확 줄어들었죠. 칠천 원에서 여러분 삼천 원으로 줄어든 거예요. 이 가격 차이가 줄어든 이유는 뭘까요? 채산성 차이가 줄어든 이유, 이더리움클래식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뭐 아무것도 없어요. 뎁도 뭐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분명 이더리움은 언젠간 포스를 진행할 거고 비트메인과 앤트풀은 이 이더리움 클래식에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은요, 그냥 이대로 상승이 나오고 꺾일 상승이 아니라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격대라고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이더리움의 채산성을 넘어서야지 이더리움 클래식이 나아갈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격대에서 조금 더 큰 상승을 노려봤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일단은 차트를 한번 봐도 어때요, 여러분? 딱 고점 저항에 막혀 있는 게 문제입니다. 물론 지금 여기서 돌파가 나와준다면 지금 아홉 시까지 약 오십 분 정도 남은 상태거든요. 아홉 시 땡치고 약속의 흐름이 좀 나와준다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만 원 안착을 좀 이뤄내 준다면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겠는데, 지금 만약에 여기 돌파 못하고 밀리게 될 경우 다시 한 번 더 백이십일 선 지지를 좀 확인하고, 그러면 채산성에 대한 것도 좀 체크를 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기간이 여기까지 연장도 될 수 있어요. 두 달 더 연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가격 상승에 대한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흐름이 나와주는 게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 상승에 있어서 더 좋은 흐름이 되겠죠. 사실 근데 그거는 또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결국에는 이 시총이 오조 원이나 되는 코인이다 보니까 정말 큰 손들이 지금 좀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고, 지금 이거 호가 바뀌는 거 보셨나요, 여러분?
넣었다 뺐다 하면서 바, 바꾸는 거 보셨나요? 지금 호가 계속 올려가고 있죠. 물량 확인하면서 계속 올려가고 있죠. 일부러 돼지를 형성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 허매도라고 하는데요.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호가에 허매도를 걸면, 이거 지금 또 막 왔다 갔다 올리고 또 한 칸 더 올렸네요. 이런 식으로 허매도를 걸면 바로 증권사에서 전화가 옵니다. 아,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전화 오고, 그 다음번엔 그냥 매매 정지시키고, 그 다음엔 뭐 하겠어요, 여러분? 거래 안 돼요. 근데 지금 어느 코인 거래소가 그걸 하나요? 그리고 자전거래 하는 거에 대해서 누가 터치를 하나요? 아무도 터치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가격이 올라오면 그만큼 그 윗호가로 호가를 올려가면서 물량 체크하면서 먹을 수 있는 거 확인하고 아래로도 호가 체크하면서 던질 수 있는 물량 계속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계속 확인하고 있는 이 고래들 흐름, 움직임 체크하면서 봐야 됩니다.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가격 돌파, 저항라인 돌파 보셔야 되겠고요. 돌파를 하게 된다면 목표가 오만 원 일단 단기적으로 살짝 잡고 보시고, 웬만해서는 여기 자리 돌파하면서부터는 익절 구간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짧게 잡고 보시고 밀렸을 때 다시 매수하는 라인을 잡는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일 수 있어요. 밀리게 된다면 오늘 시가 근방인 가격대까지 밀릴 수 있다는 점 꼭 체크하고 보셔야 되겠고요. 이거 아직 타이밍 안 잡으신 분들 저희 구독자 카톡방에서 매매 진행할 예정이고요. 아직 매수 안 들어갔습니다. 저희 매수 진행할 때 어떤 식으로 사인을 드리냐? 일단 다른 코인, 우리 최근에 매매한 코인으로 예를 들어 드리면 칠리즈 매수 백사십일 원, 백사십삼 원 매수가 정해드리고요. 열 시 육 분에 이렇게 사인을 내고 나서 여러분이 샀는지를 확인해야겠죠. 여러분 샀는지 이렇게 칠 분 뒤에 확인하신 분들 칠 올려주세요. 이렇게 확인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사시고 그 다음에 수익 인증자까지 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 타이밍 이더리움 클래식도 똑같이 잡아드릴 거고요. 지금은 괜히 매매 혼자 하다 물리지 마시고 이거 자리 돌파를 보거나 아니면 떨어지는 거 봐야 되는데 호가창 보면서 매매할 줄 모르시면 괜히 혼자 하다 물리지 마시고 저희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제가 타이밍 잡아드릴 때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타이밍 잡아드릴 때 같이 매매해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더리움 클래식 뭐 물론 지금은 변동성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웬만해선 물리지 않을 거예요. 웬만해선 물리지 않을 건데 또 초보들은 그런 게 있다. 꼭 고점에 물려. 잘 벌다가 꼭 고점에 물려. 근데 그 고점이 앞으로 한 몇 개월은 오지 않을 전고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고생이 심해지거든요. 괜히 이런 거 겪지 마시고 제가 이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이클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카톡방은 평생 무료고요. 지금 현재 이클만 보고 있는 건 아니에요. 좋은 코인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최근에 무비블록 가장 핫했죠. 어, 엔에프티 관련주들 해갖고 폴리곤도 매매하고 뭐 스트라티스, 스토리지, 에스티피, 웨이브, 위믹스, 어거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들 계속 매매하면서 이 이더리움 클래식도 지켜볼 예정이니까요. 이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우리 구독자 카톡방 오셔가지고 수익도 챙겨가시고 이더리움 실시간 매매 타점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모두 무료로 진행하는 대신에 조건 딱 하나입니다. 뭐예요? 구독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찍고 구독자 카톡방 운영하는 거 다 채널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버튼 누르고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이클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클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혼자 매매해서 물리신 분들은요, 이클 매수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매 대응 시나리오 안내 드리면서 구독자 카톡방까지 입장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관련해서 실시간 정보와 채산성에 대한 체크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은요 모두 구독자 카톡방에서 먼저 나가고요. 실시간 매매 타점 이런 것들도 다 구독자 카톡방에서 먼저 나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